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늪 같은 여자, 댄스 가수 출신 박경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저는요, 이 무대를 앞둔 참가자 여러분들이 계신 곳 앞에 와 있는데요. 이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Go go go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! 야, 여기 다 계셨구나. 아니, 유현 씨, 지금 준비 중이신데 어떻습니까?
네.
지금 좀 떨리지 않아요?
아, 솔직히 좀 긴장되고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. 예, 예. 어, 오, hey hey hey야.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데 화이팅 화이팅. 어머, 성현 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어떤 무대 준비하고 있습니까? 아! 사랑에 빠졌어요. 어, 어, 나 어서 오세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
우와! 아니, 너무 강렬한 거 아닙니까, 지호 씨?
아유, 네.
어떤 무대 보여줄 거예요?
저는
합격! 합격!
아, 저 이제
지호 씨, 지금 엄청나게 대단한 분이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가서 볼까요? 갑시다! 갑시다. 오, 오지마. 나도 같이 가, 나도 같이 가. 자.
다 같이 청바지 준비됐죠? One, two, three, four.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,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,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, 내 그런 여자가 좋더라. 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, 내 고요한 눈빛을 보면서 시력을 맞추는 여자. 김치볶음밥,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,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, 내가 돈이 없을 때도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, 뻔하지 않아도 멋이 나는 여자, 껌을 씹어도 소리가 안 나는 여자, 뚱뚱해도 다리가 예뻐서 짧은 치마가 어울리는 여자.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내가 울적하고 속이 상할 때 그저 바라만 봐도 위로가 되는 여자. 나를 만난 이후로 미팅을 한 번도 한 번도 안 한 여자. 다같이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한 번 더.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
여보세요, 정신 좀 차리세요. 희망사항이 정말 어이없군요. <laughs> 그런 여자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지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원하는 이 시대 최고의 오빠가 되어주세요. 우린 그런 오빠가 좋더라.